무시하는 거니? 야, 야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건데? 옷은 귀신처럼 허허 이거 입고 안그나 맞다, 금보가 야, 아무리 무식한 젤라스 계통 애들도 너같이 눈을 떠라 까마라 명령하진 않았어 젤라스? 그 무슨 사탕 이라니가이 지금 미국에자 살다 왔다고 은근히 자랑하는 이가 누가 자랑한대? 미국에서도 안 그랬는데 같은 한국 사람끼리 그러니까 웃긴다 이거지. 맞다. 논의사 지맘대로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하는 기다. 네가전세기가 먹고. 니는 껴내지 마. 그리는 못하겠는데. 그새 인연하고 뺨나 맞다. 웃지 않았는 군복가 그래서 니하고 내하고 한번 묻다 보자고. 힘이 랄까면 뭐, 내내 방연했자고 최소한 도로 가신 아들 중에는 없어 보이는데. 야들아, 안나 맞다. 아, 힘이 랄까면 뭐, 뚱뚱한 녀 수사대로 가는 게 맞다. 니 오늘 와이를 똑똑한 녀석이 있으나. 뭐랄고 인연이. <laughs> 이것도 미제라 했대 그래 야 읽어봐 사자표 양화 이게 어째서 미제고 이 거짓말쟁이 가시나요뻥좀 그만 깔아 뻥 까는 거 아니야 우리나라에서 수출한 거를 아빠가 미국에서 사서 붙인 거야 그러니까 미제지 참. 그런 게 어디 있냐 이 가시나야 그럼 어 우리나라 고추장이 미국에 가면 미국 고추장 되는 게다 어? 왜안 돼? 우리나라 애가 미국으로 입양되어 갔어 그럼 미국 사람이지? 맞지? 참. 근데 걔가 얼마 후에 우리나라에 잠깐 놀러왔어. 그래도 걔는 미국 사람이야. 금모가, 우리 미말이 맞네. 아이랑지순나 생각났다. 그거 때문에 내한테 죽었다. 내가 이 답답한 것야 미국에 일주일간 놀러갔다가 다시 왔다고 치다. 이까짓게 어떻게 미국에 놀러가나 예를 들자면, 야자 들어도 너무나 엄청난 기다. 지순이는 끼어들지 마라. 이 때문에 까먹었다 아이가. 금모가, 잘 생각해봐라. 아, 맞다. 모든 것에 종자가 있는 기다. 내가 기종의 집에 놀러가면 기종이가 되나? 내는 오금복이다 그리고 내가 미국에 놀러가면 미국 사람 되었다가 다시 오면 한국 사람 되는 기가? 말해봐! 미국에 갔다는 건 미국에 살러 간 거야. 여행 간게 아니란 말이야. 알았어? 가자. 고림아, 니네 미국에서 몇년 동안 살았노? 3년 동안 살았어. 우와. 와, 이것도 미작아.